오늘은 현직 대통령이 출국 금지되다 그 숨은 의미는 기사와 김웅 전 국회의원의 윤 대통령을 수사하기 위한 수사기관들의 피 튀기는 경쟁 칼럼을 전해드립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법무부가 구일 오후 세 시 반 내란 혐의를 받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출국금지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에 대한 출국금지는 처음입니다. 이제 윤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대표한 국제무대에서 정상 외교를 하는 행위가 사실상 끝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대통령 기능의 절반이 잘려나갔다, 이걸 의미합니다. 김건희 여사도 조만간 출국금지가 될 걸로 보입니다. 공수처는 이날 비상계엄 사태를 수사하기 위해서 윤 대통령에 대한 출국금지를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주무부서인 법무부에서 승인 조치하였다 회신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보다 앞서서 정청래 법사위원장은 국회 법사위에서 오동운 공수처장에게 묻기를 공수처가 진짜 수사의지가 있다면 일단 출국금지 조치부터 해야 하는 게 아니냐라는 취지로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오 처장은 답하기를 일일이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출국금지에 관해서는 수사지휘를 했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정 위원장이 다시 세 번에 걸쳐서 똑같이 물었습니다. 그러자 오 처장은 예 라고 대답했습니다. 다시 오 처장은 김건희 여사 출국금지 조치도 검토하겠습니다. 라고 답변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한밤중 비상계엄 선포한 지 닷새 만에 내란 혐의 피의자로 입건됐고 이어서 출국금지 됐습니다. 대통령은 재임 중에 내란과 외환죄를 제외하고는 형사소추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행법 조문에는 현직 대통령이 출국금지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규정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현직 대통령이 수사기관의 수사 대상이 된 적이 없었거든요. 마찬가지로 출국이 금지된 경우도 없었습니다. 하나 더 덧붙이면 내란 혐의 사건을 수사하는 경찰 국가수사본부는 윤 대통령에 대해서 긴급 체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윤석열 대통령의 내란 혐의 수사를 진행하는 수사 주체를 두고 논란이 있는데요. 공수처, 경찰, 검찰 등 네 개 수사기관들이 서로 자기가 수사하겠다고 피 튀기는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동일 인물에 대해서 각각 다른 기관에서 신병을 확보하거나 압수수색하겠다고 법원에 영장을 청구하고 있습니다. 야당에서는 특검 얘기도 나옵니다. 과연 어느 수사기관이 이 내란 혐의 수사를 맡아야 할까요? 형사부 검사 출신 김웅 전 국회의원의 의견을 들어보시지요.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공수처에 우선 수사권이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공수처는 첫째, 실력이 부족하고, 둘째, 인력과 수사 경험이 없으며, 셋째, 공정성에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실제 이런 사건은 압수의 적법성과 같은 절차적인 문제가 크게 쟁점이 될 겁니다. 하지만 공수처는 압수수색 경험이 부족합니다. 공수처가 했던 첫 번째 압수수색이 전부 위법하다고 무효화됐던 적도 있습니다. 게다가 내란 사건 같은 중대 사건을 수사해본 경험이 전무합니다. 또한 황제의전, 사찰 의혹 등에서 볼 수 있듯 당파적 수사를 할 우려가 높기 때문에 수사 결과를 두고 불필요한 정치적 갈등을 낳을 수 있습니다. 둘째, 경찰의 수사권이 있지만 첫째, 경찰은 공소유지를 해본 적이 없고, 둘째, 경찰이 본건 내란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에 수사하는 건 부적절합니다. 이번 내란 사건은 결국 기소 이후에 공소유지가 가장 중요할 겁니다. 근데 공판 들어가 본 적도 없는 경찰이 수사하는 건 공소유지에서 매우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하게 할 것입니다. 또한 본건 내란 사건에 경찰도 개입되어 있습니다. 경찰은 법무부 장관이 국무회의에 참석했기에 검찰이 내란죄를 수사하는 건 불가하다라고 주장합니다. 근데 계엄 당시에 국회의원의 국회 진입 막은 건 경찰이었습니다. 즉 경찰이 내란죄를 동조, 방조했다는 혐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공범이 될 수도 있는 경찰이 스스로를 수사하는 것 불가능합니다. 셋째, 검찰은 수사권이 없습니다. 민주당의 수사권 조정과 검수완박으로 검찰이 내란죄를 수사하지 못하도록 막아버렸습니다. 검찰은 수사 범위에 있는 직권남용죄를 수사하면서 관련 사건인 내란죄를 수사하겠다고 합니다만 이렇게 하면 편법이 됩니다. 신학림, 김만배 명예훼손 사건을 검찰이 직접 수사한 건 배임수재, 청탁금지법 위반 등의 주된 범죄가 검찰의 수사 범위 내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건처럼 부차적인 직권남용을 고리로 한 주된 사건인 내란죄 수사하겠다는 건 입법 취지를 침탈하는 겁니다. 이렇게 중요한 사건일수록 형식적 요건이 중요합니다. 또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도 출장조사밖에 하지 못한 검찰이 대통령에 대해서 엄정하게 수사하겠다고 다짐한들 국민이 과연 믿어줄까요?
넷째, 그래서 결국 특검으로 가야 합니다. 특검이 가장 적합한 수사 주체입니다. 특검 수사가 반드시 필요한 이유는 탄핵 심판이 형사재판 결과가 나올 때까지 미뤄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탄핵하려면 헌법재판소법 제이십삼 조에 따라서 재판관 칠 인 이상의 출석으로 사건을 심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알다시피 현재 헌법재판관은 여섯 명뿐입니다. 헌법재판관 임명은 대통령이 하는 거고요. 또한 탄핵 심판을 하더라도 동일 사유로 형사소송이 진행될 때는 재판부는 심판 절차 정지를 할 수 있습니다. 내란죄 여부가 탄핵의 가장 중요한 쟁점이므로 탄핵 심판은 내란죄 형사재판 결과 지켜보기 위해서 정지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따라서 탄핵소추 못지않게 신속한 특검 수사가 필요하단 말입니다. 오피니언 리더들이 많이 보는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은 국내 최고 기자 안목으로 만드는 거의 유일한 고품격 인터넷 신문입니다. 이 신문을 보는 여러분도 고품격 독자이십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최보식의 언론 검색해서 들어와서 함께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쇼츠도 응원해 주시면 유튜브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